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무용계열 음악계열 십삼 번 십사 번 문제입니다. 표준 상태에서 부피가 같은 기체 X와 Y가 있다. 자, 부피 같대요. 자, 바로 하나 나와야죠. 부피 같으면 뭐가 같은 거야? 몰수 같죠. 됐죠? 몰수랑 부피는 같은 거야. 그죠? 됐죠? 자, 그 다음 기체 X의 질량은 십일 그램, 기체 Y의 질량은 칠 그램이다. 자, 가르쳐줬네요. 그죠? 됐죠? 자, 이제 문제 봅시다. 바로 갑니다. 자, 육 번에 기체 X와 기체 Y에 대한 설명으로 온 것 갑니다. 밀도가 그런데 밀도 부피분의 질량이죠? 됐죠? 둘 다 부피가 같잖아. 그럼 질량이, 자, 질량이, 그죠? 질량이 누가 커? 질량이 지금 X가 크네요? 근데 부피가 같네요? 부피 같고 부피분의 질량인데 질량은 그러면 밀도는 음, 고민할 필요 없죠. 여기 부피가 쓸까요 그냥? 자, 부피 같습니다. 둘 다 V로 같아요. 예를 들어서 그죠? 같죠? 질량이 이쪽이 더 크죠? X가 더 크죠? 그럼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니까 질량 크기가 당연히 크겠죠. 그죠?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X가 당연히 Y보다 큽니다. 자, 기억 맞고요. 이번에 분자수. 다른 말로 바로 이게 몰수죠. 몰수. 자, 부피 같으니까 몰수 같죠? 분자수 당연히 같습니다. 고민할 필요 없고요. 우리 기체 반응에서 몰수비랑 기억날까요? 부피비랑 됐죠? 분자수비랑 됐죠? 다 같다 했었죠? 다른 거 하나, 다른 거 하나, 질량비 달랐죠? 물론 이제 계수비도 같은 거죠. 그죠? 요렇게, 그죠? 기체 반응에서, 그죠? 단 이제 조심할 거는 기체일 때만 이제 부피 같은 거고, 다른 것들은 기체랑 상관없고, 액체랑 고체랑 상관없고, 그죠? 질량은 달라요. 질량은 달라요. 그죠? 그래서 지금 부피 같다 그랬으니까 선생님 몰수 같다 한 거고, 그죠? 몰수 같으니까 또 분자수 같다 한 거야. 그죠? 이렇게. 됐죠? 네, 맞네요. 자, 이번에 일 그램이 차지하는 부피. 자, 고민하지 마시고 분모에다가 일 그램을 넣어볼까? 분자에다가 부피 넣어볼까요? 일 그램이 차지하는 부피. 이건 질량분의 부피네. 쌤이 아까 밀도가 뭐였어? 밀도가 부피분의 질량이었죠. 지금 물어본 거 뭐야? 질량분의 부피네요. 밀도의 반대네. 밀도가 X가 크니까 당연히 그러면 일 그램 차지하는 부피는요, Y가 커야죠. X보다 Y가 커야죠. 그죠? 맞는 말 됐죠? 기억, 니은, 디귿 다 맞네요. 되겠죠? 자, 십사 번 갑니다. 자, 분자량 구하랬네요. 분자량. 자, 분자량 구할 수 있는 건 몰수로 구할 수 있죠. 몰수. 자, 몰수는 뭐? 분자량분의 질량이죠. 그죠? 될까요? 공식 암기돼 있어야 되고. 됐지? 자, Y부터 갑시다. Y. 자, Y 분자량이 얼마나 나와서 이십팔. 그죠? 분자량 분의 질량 얼마야? 칠. 이거랑 둘이 몰수 같아야 되니까 여기 분자량 몰라요. X분의 질량 얼마야? 십일. 같다는 얘기죠. 이십팔분의 칠. 사분의 일이죠. 그리고 또 사분의 일 나오려면 X는 사십사 나와야지. 어, 사분의 일 나오겠죠. 정답은 오 번.
되겠죠? 맞습니다. 이공이이 일 학기 중간고사 선화예고 무용음악계열 십삼 번, 십사 번 문제. 십삼 번 문제는요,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고요. 됐죠? 정답은 오 번인 것 같습니다. 십사 번은요, 오 번에 사십사가 맞습니다.